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영상을 하는 박진혁이라고 합니다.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에서 현재 이십육 년째 거주하고 있으며 부산을 정말 사랑하는 부산 사람입니다. 러닝 해운대는 갈맷길이라는 부산의 대표적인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화려한 해운대 관광지를 달려 달리는 러너를 통해 갈맷길을 홍보하고 싶어 러닝 해운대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좀 화려하고 액티비티한 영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러너라는 아이템을 찾게 되었고 부산을 달린다는 느낌으로 다이나믹하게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저는 그렇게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러닝 해운대 같은 촬영은 달리면서 하는 촬영이기 때문에 저희 이 촬영을 하게 된 스태프가 네 명이 있습니다. 네 명이서 열심히 달리고 뛰고 러너 앞에서 또 뛰고 달리고 하루 종일 하다 보니 정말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부분들이 많은데요. 사람들이 부산에 한 번 더 오고 또 갈맷길을 둘러보면서 전체적인 부산의 다른 곳들도 한번 알아봐 주십사 하고 이런 러닝 해운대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소 러닝을 즐기는 사하구에 거주 중인 이십오 세 장우영이라고 합니다. 일부러 여기 해운대까지 나온 이유는 바닷바람 때문인 것 같아요. 러닝을 할 때 느껴지는 바다 내음이 평소의 러닝과는 다른 경험을 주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부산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해운대의 갈맷길 달리기는 정말 설레고 기대됩니다. 그러면 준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이 다시 일 구간은 송정에서 청사포를 거쳐 해운대 해수욕장, 동백섬, 민락교까지 달리는 코스입니다. 다양한 환경을 느낄 수 있는 해운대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 러닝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선 파도를 타는 멋진 서퍼들도 볼 수 있고 생기 있는 젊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을 달리다 보면 자연스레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아요.
송정해수욕장을 지나면 아름다운 청사포가 나옵니다. 위로는 미포 해변 열차가, 아래로는 바다의 파도가 저를 반겨줍니다. 러닝을 하다 다리돌 전망대를 만난다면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잠깐 쉬어갈 수도 있어요. 이 다시 일 구간의 중심인 해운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부산의 열정과 뜨거움을 한몸에 느낄 수 있는 곳이죠. 많은 사람 사이에서 내가 앞서 나갈 때 특별하게 느껴지는 희열이 있어요. 지금 달리고 있는 이곳은 동백섬입니다. 바다를 지나서 풀내음을 느낄 수 있는 반전 매력이 있어요. 우거진 나무들과 동백꽃이 주는 상쾌함은 러닝 중에도 여유를 느끼게 해줍니다. 유리마루를 지나 벌써 반 이상을 달려왔네요. 여기는 한국 영화의 역사가 담긴 영화의 거리입니다. 화려한 영화의 한 장면이 러닝을 더욱 즐겁게 해줍니다. 영화의 거리를 지나 마지막 코스인 민락교에 왔습니다. 이로써 갈맷길 이 다시 일 구간 러닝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갈맷길에서의 러닝은 저에게 젊음, 아름다움, 추억, 여유, 화려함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여러분도 이 바람을 함께 느끼며 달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청자 참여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그램 OBS 시청자 채널 꿈꾸는U.
자, 레디 액션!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실험 영상, 뮤직비디오 등 시청자들이 만든 다양한 영상들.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꿈꾸는U.
꿈꾸는 여러분이
꿈꾸는 당신이
꿈꾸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시청 바랍니다.